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화 반도의 김연호 피디입니다. 궂은 날씨 이렇게 주말 귀한 시간 내주셔서 반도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너무나 보고 싶어 하시는 영화 반도의 배우분과 감독님 큰 박수로 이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네, 감독님부터 무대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도 연출한 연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들 성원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저희 반도가 어, 어제 캐나다 개봉해서 박스오피스 일 위 차지했습니다. 예, 다음 주에 이제 미국에도 개봉하니까 북미에서도 좋은 반응 있을 수 있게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네, 비도 오는데 네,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덕분에 예, 한국 영화, 저희 영화도 저희뿐만 저희 영화뿐만이 아니라 한국 영화가 되게 네, 전 세계에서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는 시장이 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어, 네, 감독님 말씀대로 이제 북미에서도 개봉하고 앞으로 예, 상황이 괜찮은 나라에서 순차적으로 개봉해 나갈 테니까요. 반도가 지금 세계에서 어, 글로벌하게 개봉하는 첫 영화가 돼서 예, 전 세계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 예, 조금만 더, 예, 조금만 더 응원해 주시고 예, 예, 정말 한국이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다들. 예. <laughs> 아무튼 저희도 많이 응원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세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정현입니다. <laughs> 감사해요. 여러분들 이렇게 날씨도 안 좋은데 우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덕분에 영화가 잘 될 수 있어서 정말 뭐라 말씀을 드려야 될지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앞으로도 반도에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어, 여러분들 들어가실 때 조심히 들어가시고, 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리안 특급 육십일 번 구철민 연기한 김도윤입니다.
아, 어려운 시기에 너무 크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크게 크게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영화가 이제, 어, 이제 사 주차가 넘어가고 있는데요. 이제 오 주차로 접어들고 있으니까, 어, 이 극장에서 한 분이라도 더 보실 수 있게, 어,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들께서 좀 추천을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 집에서 티비로 보기에는 아까운 영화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네네네, 좀 추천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어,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서상원 대위 역을 맡은 구교환입니다. 저희 네, <laughs> 그 반도 그 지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지금 주시는 마음들 두고두고 계속 회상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반도 계속 상영하고 있으니까요. 그 주변 반도 못 보시는 분들 함께 보- 마음이 동하시면 다시 관람해 주시고 그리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마지막 인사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작은 선물로 배우분들하고 감독님 사인을 볼 수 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소리 지른 만큼 에스엔에스에 꼭 사진을 올려주시고요. 네, 저희 다음 주 오 주차 개봉도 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북미 개봉도 곧 시작하니까요. 여러분들이 또 응원 글 많이 올려주시면 많은 힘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저기 객석 가득 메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마지막 인사드리고 퇴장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